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기초영어 18회에 나오는 숙어 관용구와 그 활용 예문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나서 기초영어 18회도 한 번 더 꼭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정말로 끝까지 보세요. 시작합니다. After a while, 잠시 후, 잠시 후에. After, after는 뭐뭐 후에, 뭐뭐 뒤에. While, while은 동안, 시간, 잠시. While에는 이 잠시란 말도 있어요. 그래서 after while은 잠시 후, 잠시 후에. After while, 잠시 후, 잠시 후에. 이렇게 단어 속에 외울 때는 예문을 함께 보는 게 좋습니다. 예문 보세요. 예문. After a while, the lion ate goat. 잠시 후 사자는 염소를 잡아먹었다. After a while, the lion ate goat. 잠시 후 사자는 염소를 잡아먹었다. After는 뭐뭐 후에, 뭐만 후에. While은 동안, 시간, 잠시. 그래서 after while은 잠시 후, 잠시 후에. Lion, 사자 lion. Ate, ate는 eat 뭐뭇을 잡아먹다 과거. Ate가 과거죠. Ate가 과거니까 잡아먹었다 과거로 해석했죠. Ate가 과거니까 잡아먹었다 과거로 해석. Goat는 염소, 염소. 예문 다시 한번. After a while, the lion ate goat. 잠시 후 사자는 염소를 잡아먹었다. After a while, the lion ate goat. 잠시 후 사자는 염소를 잡아먹었다. After a while, 잠시 후, 잠시 후에. After a while, 잠시 후, 잠시 후에. Be loud, 시끄럽다. Be loud, 시끄럽다. 이 loud란 말이 시끄러운, 소리가 큰 그 말이 있어요. Loud, 시끄러운, 소리가 큰. 그래서 be loud는 시끄럽다. 예문 The radio was loud. 라디오 소리가 시끄러웠다. The radio was loud. 라디오 소리가 시끄러웠다. 이 라디오는 라디오란 말도 있고 라디오 소리란 말도 있어요. 여기서는 라디오 소리, 라디오 소리, 라디오, 라디오 소리. Was, was는 비동사 과거죠. 비동사, 뭐뭐에다 뭐뭐하다 비동사 과거. 이게 과거니까 was loud, 시끄러웠다. 과거로 쓰겠죠. Was가 과거니까 was loud, 시끄러웠다. 과거.
Loud는 시끄러운, 소리가 큰, 뭐 목소리가 큰 게 loud예요. Loud, 시끄러운, 소리가 큰. 예문 다시 한번. The radio was loud. 라디오 소리가 시끄러웠다. The radio was loud. 라디오 소리가 시끄러웠다. Be loud, 시끄럽다. Be loud, 시끄럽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예문 They ran out of the cave because of the noise. 그 소리 때문에 그들은 동굴에서 뛰어나왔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예문 다시 한번. They ran out of the cave because of the noise. 그 소리 때문에 그들은 동굴에서 뛰어나왔다. Ran, ran은 run, 달리다, 뛰다. Run은 과거예요. 이 ran이 과거니까 ran out of 뛰어나왔다. 과거죠. Ran이 과거니까 뛰어나왔다. 과거로 쓰겠죠. Out of는 뭐뭐 안에서 밖으로. 즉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게 out of예요. Out of. Out of는 뭐뭐 안에서 밖으로. 그래서 run out of 하면 뭐뭐 안에서 밖으로 뛰어나오다. 즉 뭐뭐에서 뛰어나오다. 뭐뭐에서 뛰어나오다 이 말은 뭐뭐 안에서 밖으로, 뭐 방 안에서 방 밖으로, 굴 안에서 굴 밖으로 그러면 되죠. Run out of 뭐뭐에서 뛰어나오다. Run out of 뭐뭐에서 뛰어나오다. 여기는 ran이 과거니까 ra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왔다. 과거죠. Ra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왔다. Cave는 굴, 동굴, noise는 소음, 시끄러운 소리. Noise, 소음, 시끄러운 소리. 예문 다시 한번. They ran out of the cave because of the noise. 그 소리 때문에 그들은 동굴에서 뛰어나왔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예문 다시 한번. They ran out of the cave because of the noise. 그 소리 때문에 그들은 동굴에서 뛰어나왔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y oneself. By oneself는 혼자 혼자서. By oneself, 혼자 혼자서. 예문 He went into the cave by himself. 그는 혼자 혼자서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다시 한번. He went into the cave by himself. 그는 혼자 혼자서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이 went란 말은 go 과거, go 과거. Go into 하면은 몸 안으로 들어가다. Go into 몸 안으로 들어가다. 여기 went가 과거니까 went into 몸 안으로 들어갔다. 과거죠. Went into 안으로 들어갔다. Cave는 굴, 동굴.
여기 숙어에서 by oneself 있었죠? By oneself에서 이 oneself는 주어에 따라 바뀌는데 여기서는 주어가 he니까 himself를 썼다. 보세요. 원래 by oneself라는 숙어 있었죠? 여기는 himself를 썼죠? 왜냐? 주어가 he니까. He일 때는 himself, 혹시 I일 때는 myself, 뭐 you는 yourself, he는 himself 이렇게 잠시 후 뒷장에서 자세히 하겠습니다. 한번 잊고 지나가죠. By oneself에서 oneself는 주어에 따라 바뀌는데 여기서는 주어가 him으로 himself를 썼다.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보세요. 재귀대명사, 이런 걸 재귀대명사로 합니다. Myself, 나 자신, yourself, 당신 자신, himself, 그 자신, herself, 그 여자, 그녀 자신, itself, 그것 자체, 그것 자체, ourselves, 우리들 자신, yourselves, 당신들 자신, themselves, 그들 자신 등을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뭐뭐 자신이라고 해석하죠. 보세요. 나 자신, 당신 자신, 그 자신, 뭐뭐 자신이죠. 다시 한번 myself, 나 자신, yourself, 당신 자신, himself, 그 자신, herself, 그녀 자신, 그 여자 자신, itself, 그것 자체, ourselves, 우리들 자신, yourselves, 당신들 자신, themselves, 그들 자신, 이런 것들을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뭐뭐 자신이라고 해석한다. 그래서 잠깐 보면 단수는 self죠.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itself. 근데 복수는 selves죠. 그러니까 self, 이것이 복수는 selves, selves, selves. 보세요. Ourselves, 우리들 자신, 복수죠. Yourselves, 당신들 자신, 복수죠. Themselves, 그들 자신, 복수죠. 여기서 갑자기 복수가 뭐냐고 물으면 안 되는데 사실 안 될 것도 없죠. 단수는 하나, 한 사람, 하나, 한 사람. 보니까 나 자신, 당신 자신, 그 자신, 그녀 자신, 그거 자체 전부 다 하나죠. 하나. 근데 복수는 둘 이상, 두 사람 이상, 우리들 둘 이상이죠. 당신들 둘 이상이죠. 그들 둘 이상이죠. 이거 복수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단수는 하나 한 사람, 복수는 둘, 둘 이상, 두 사람 이상. 아시겠죠? 그 재귀대명사가 단수는 이 self로 끝나고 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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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itself. 복수는 selves, selves, ourselves, yourselves, themselves. 아시겠죠?
그래서 재귀대명사 한 번 더 보충하죠. I, 나는 내가. I일 때는 myself죠. 나 자신. You, 너는 당신은, you일 때는 yourself, 당신 자신. He, 그는 그가. He일 때는 himself, 그 자신. 그렇죠? She, 그녀는 그녀가 할 때는 복수, 여기 재귀대명사는 herself, 그녀 자신. It, 그것은 그것이. 이 재귀대명사는 itself, 그 자체. 다음 복수, we, 우리는 우리가. 그 재귀대명사는 ourselves, 우리 자신, 우리들 자신. You, 너희가 당신들이, 당신들이, 말은 yourselves, 당신들 자신. They, 그들은 그들이, themselves, 그들 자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재귀대명사 쓸 때 I가 나오면 myself, you가 나오면은 yourself, he가 나오면 himself, she는 herself, it은 itself, we는 ourselves, you는 yourselves, they는 themselves. 여기 단수하고 복수, you가 형태는 똑같죠. You, you. 근데 단수일 때는 yourself, 복수는 yourselves. 혹시 이런 거 잘 모르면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거 한번 그대로 옮겨 쓰면서 복습해 보세요. 한 번만 더 읽고 지나갈게요. I, 나는 내가, myself, 나 자신. You, 너는 당신은, yourself, 당신 자신. He, 그는 그가, himself, 그 자신. She, 그녀는 그녀가, herself, 그녀 자신. It, 그것은 그것이, itself, 그것 자체. We, 우리는 우리가, ourselves, 우리 자신. You, 너희가 당신들이, yourselves, 당신들 자신. They, 그들은 그들이, themselves, 그들 자신. 한 번만 더 할게요. I는 myself, you는 yourself, he는 himself, she는 herself, it은 itself, we는 ourselves, you는 yourselves, they는 themselves. 아시겠죠? 다음 go a long way 하면은 멀리 가다. 되게 멀리 가는 건 성공하다 뜻도 있어요. Go a long way, 멀리 가다, 성공하다. 예문 He went a long way. 그는 멀리 갔다. He went a long way. 그는 멀리 갔다. 그는 성공했다. Went, went는 go 과거죠. 이 went가 과거니까 갔다 과거로 돼 있죠. Went a long way, 멀리 갔다. Way는 길, 도로. Long이란 말은 거리가 먼, 길이가 긴, 보통 이걸로 많이 알고 있는데 거리가 먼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a long way, 먼 길. Go a long way, 먼 길. Go a long way, 멀리 가다. A long way, 먼 길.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잠깐 보면 he일 때는 he는 주격, 그는.
His는 소유격 그의, his 소유격 그의, him은 목적격 그에게. 다시 한번 he, his, him, he, his, him. 주격, 소유격, 목적격. He는 주격 그는, his는 소유격 그의, him은 목적격 그에게. 그래서 잠깐 문법 상식을 알려주면은 여기 he가 주어죠. 영어에서 주어 자리에는 항상 주격을 써야 합니다. 다시 한번 주어 자리에는 항상 주격을 써라. 그래서 이 he 자리에 반드시 he의 주격을 써야지 he 자리에 his 소유격을 쓴다든지 he 목적격을 쓰면은 틀립니다. 다시 한번 주어 자리에는 반드시 주격을 써야 하기 때문에 he 자리에 his를 쓴다든지 목적격 him을 쓰면 틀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문 다시 한번 He went a long way. 그는 멀리 갔다. He went a long way. 그는 멀리 갔다. Go a long way. 멀리 가다 성공하다. Go a long way. 멀리 가다 성공하다. Go hunting 사냥하러 가다. Go hunting 사냥하러 가다. Hunt가 사냥하다, 사냥하다. Go 다음에 동사 ing 뭐뭐하러 가다. Go 다음에 동사 ing 뭐뭐하러 가다. 동사 ing는 동사 원형 ing, 즉 헌팅처럼 동사 원형에 ing 붙인 거. 그래서 go 동사 ing가 뭐뭐하러 가다 하니까 go hunting은 사냥하러 가다. Go hunting 사냥하러 가다. 예문 We went hunting. 우리는 사냥하러 갔다. We went hunting. 우리는 사냥하러 갔다. Go는 went, 여기 went는 go 가다고 과거. 그 다음에 hunt는 사냥하다, 사냥을 하다. Go 다음에 동사 ing는 뭐뭐하러 가다. Go 동사 ing 뭐뭐하러 가다. 그래서 go hunting이 사냥하러 가다. 그 다음에 인칭 대명사 we, we 주격 우리는, our 소유격 우리의, us 목적격 우리를. 한 번 더 we, our, us, we, our, us 주격, 소유격, 목적격. We는 주격 우리는, our는 소유격 우리요, us는 목적격 우리를. 그래서 그 얘기 한번 다시 할게요. 주어 자리는 항상 주격을 써라. 그래서 이 we 자리에 항상 주격 we를 써야지 we 자리에 소유격 our를 쓴다든지 목적격 us를 쓰면 틀립니다. 보세요. 뭐 our 혹은 us 이렇게 쓴 거 못 봤죠? 한 번만 다시. 주어 자리에는 항상 주격을 써라. 그래서 we 자리에 소유격 our나 목적격 us를 쓰면 틀린다. 아시겠죠? 예문 We went hunting. 우리는 사냥하러 갔다. We went hunting. 우리는 사냥하러 갔다. Go hunting 사냥하러 가다. Go hunting 사냥하러 가다.
Make noise, 소리를 지르다. Make noise, 소리를 지르다. Make는 무엇을 만들다. Noise는 소음, 시끄러운 소리. 소음을 만들다. 그게 소리를 지르는 거죠. Make noise, 소리를 지르다. 예문 The monkey made a noise. 원숭이는 소리를 질렀다. The monkey made a noise. 원숭이는 소리를 질렀다. Monkey는 원숭이. Made는 make, 만들다 과거. 이게 과거니까 made noise, 소리를 질렀다. 과거죠. Made가 과거니까 소리를 질렀다. Made noise, 소리를 질렀다. Noise는 소음, 시끄러운 소리. 소음, 시끄러운 소리. 예문 다시 한번. The monkey made a noise. 원숭이는 소리를 질렀다. The monkey made a noise. 원숭이는 소리를 질렀다. Make noise, 소리를 지르다. Make noise, 소리를 지르다. Ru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오다. Run, run은 달리다, 뛰다. Out of는 몸 안에서 밖으로. 그래서 안에서 밖으로 뛰어나오다. 그게 어디에서 뛰어나오다. 그래서 방에서 뛰어나오다, 뭐 굴에서 뛰어나오다 할 때 ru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오다. 예문 She ran out of the room. 그 여자는 방에서 뛰어나왔다. She ran out of the room. 그 여자는 방에서 뛰어나왔다. Ran은 run, 달리다 과거. Ran이 과거니까 ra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왔다. 과거죠. Ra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왔다. Out of는 어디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게 out of, out of, out of, 어디 안에서 밖으로. Room은 방이고. 오늘은 이 인칭 대명사를 자주 하는데 오늘 이 she 좀 보세요. She, 주격 그 여자는, she, 주격 그 여자는, her, 소유격 그 여자의, her, 소유격 그 여자의, her, 목적격 그 여자를, her, 목적격 그 여자를. 이 소유격하고 목적이 형태 똑같은데 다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예문은 그 문맥을 보고 그때그때 구별하면 돼요. 예문 나올 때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she, her, her, she, her, her. 주격, 소유격, 목적격. She는 주격 그 여자는, her는 소유격 그 여자, her 목적격 그 여자를. 그 얘기 한 번 더 할게요. 주어 자리에는 항상 무슨 격을 써라? 주격. 그래서 이 she, 이게 주어니까 여기서 주격을 반드시 she를 써야지 she 자리에 소유격 her라든지 목적격 her를 쓰면 틀려요. 다시 한번 주어 자리에는 항상 주격을 써야 하기 때문에 주어 she 자리에 소유격 her나 목적격 her를 쓰면 틀린다. 아시겠죠? 예문 다시 한번 She ran out of the room. 그 여자는 방에서 뛰어나왔다. She ran out of the room. 그 여자는 방에서 뛰어나왔다. Ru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오다. Run out of, 어디에서 뛰어나오다.
Wash the car, 세차하다. Wash the car, 세차하다. 이 wash란 말이 몸을 씻다. 차를 씻는 게 세차하는 거죠. 예문 I washed my car. 나는 세차했다. I washed my car. 나는 세차했다. Washed, wash, washed는 wash, 몸을 씻다고 과거. Washed가 과거니까 washed my car, 세차했다. 과거죠. Washed my car, 세차했다. Car는 car 자동차. 여기 오늘은 이 인칭 대명사를 여러 가지 써봤습니다. I, 주격 나는, my, 소유격 나의, me, 목적격 나를. 다시 한번 I, my, me, I, my, me, 주격, 소유격, 목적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I는 주격, 나는, my는 소유격, 나의, me는 목적격, 나를. 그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주어 자리에는 항상 무슨 격을 써라? 주격. 그래서 주어 자리에 주격을 쓰니까 이 I 자리에 소유격 my를 쓴다든지 목적격 me를 쓰면 틀린 문장이다. 다시 한번 주어 자리는 항상 주격을 써야 하니까 주격 I를 써야지 I 자리에 소유격 my나 목적격 me를 쓰면 틀린다. 아시겠죠? 하나 또 하나 알려줄게요. 이 my car에서 이 my란 말 소유격 나왔죠? Car는 명사. 영어에서 명사 앞에는 반드시 소유격. 알아두세요. 다시 한번 명사 앞에는 반드시 무슨 격? 소유격. 그래서 car가 명사니까 이 자리는 반드시 소유격 my만 써야 돼요. My. 이 자리에 주격 I를 쓴다든지 목적격 me를 쓰면 틀립니다. 다시 한번 명사 앞에는 반드시 소유격을 써야 되기 때문에 car 앞에는 반드시 my를 써야지 주격 I를 쓴다든지 목적격 me를 쓰면 틀린다. 아시겠죠? 예문 다시 한번 I washed my car. 나는 세차했다. I washed my car. 나는 세차했다. Wash the car. 세차하다. Wash the car. 세차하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명심하세요. 기억하세요. 반복해서 공부해야 실력이 붙는다.
이 강의 내용을 A4용지 한 장, 진짜 딱 한 장입니다. 한 장으로 정리한 한글 파일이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메일로 신청하세요. 정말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나 필요합니다 그러겠죠? 이메일로 신청하세요. 무료로 드립니다. 메일 제목에는, 이게 중요한데요. 메일 제목에는 기초영어 19회 교재 신청. 이 강의가 지금 19회 강의죠. 그러니까 기초영어 19회 교재 신청. 좀 길어도 이걸 다 써야 돼요. 이걸 안 쓰시면 스팸 메일로 간주해서 가차없이 꽉 삭제해버립니다. 기초영어 19회 교재 신청. 중요한 것이 이메일 주소죠. 2를 쓰고 숫자를 153을 써요. 정말 친절하죠? 이 숫자 153 쓰고 jk, at, 보통 우리는 골뱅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at입니다. at, daum.net. 다시 한번 e153jk at daum.net. 그 다음에 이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 정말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질문도 있을 수 있죠. 이 질문도 이메일로 하세요. 내가 반드시 답변하겠습니다. 질문도 이메일로 하시라. 다시 한번 이메일 주소로 교재 신청해서 교재도 무료로 받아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이메일로 이 교재를 받으면요, 반드시 프린터를 출력해 보세요. 그러면 프린터 A4 한 장이 쫙 나옵니다. 그걸 반복해서 보시면 공부도 되고, 즉 1회부터 모았다면 벌써 19장이 모였겠죠. 아주 볼 때마다 가슴이 뿌듯할 겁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이메일로 받아서 프린터를 출력해서 그 종이 형태로도 많이 봐라. 아시겠죠? 기초영어 20회, 오늘이 19회니까 다음에 20회겠죠? 20회도 꼭 보세요. 그리고 영어 속담 명언 1회도 한번 꼭 보세요. 보는 방법, 지금 유튜브 보고 있죠? 유튜브 켜서 검색창에 은정기 영어라고 치면 이게 나오죠. 거기에 동그라미를 딱 눌러봐요. 그러면은 재생 목록, 뭐라고요? 재생 목록 있죠. 거기 누르면 영어 속담 명언이 쭉 나오고 기초영어가 쭉 나와요. 가능하면은 1회부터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정말로 감사합니다.